예, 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칠북면에 나왔습니다. 칠북면에 주택을 한 개 소개하러 나왔는데요. 지금 정면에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주택 우선 제원부터 설명을 올릴 것 같으면은 주택의 땅 면적은 한 96평 정도 됩니다. 땅 면적은 96평이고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건평이 18평인데요. 요것은 뭐 등기가 다 되어 있고 대장이 다 있는 정식주택입니다. 뭐 주 구조는 뭐 시멘 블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마당과 실내를 갖다가 완전히 몇 년 전에 세컨 하우스로 이렇게 용도로서 주인이 구입해 가지고 완전히 개조를 해서 정말로 깨끗하게 잘 이렇게 꾸며놓은 이런 주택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주택의 우선 진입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기 진입로인데요. 지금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문 앞에 보시면은 도로 폭이 뭐 한 6m, 7m 정도 될 정도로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이 마을은 뭐 주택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문 앞에 뭐 짜대기가 깔려 있는데 저 안쪽에 뭐 주차를 하셔도 되겠습니다만은 문 앞에 지금 보시면 공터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주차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주위 곳곳에 주택이 몇 가구 되지 않으면서 뭐 주택 자체가 딱딱딱 붙어 있는 것이 아니고 아주 널찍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뭐 주차는 아무데나 해도 관계는 없겠습니다. 굳이 집안에 하지 않더라도. 자, 그래서 뭐 차량 접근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도로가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이렇게 넓습니다. 도로가 넓고 이 주택은 남향으로 이렇게 앞이 탁 트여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남향인데요. 지금도 보시면 햇빛이 많이 들어옵니다. 정남향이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는 아주 포근한 데에 자리한 그런 주택입니다. 주위에 보시면 띄엄띄엄 이렇게 주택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전혀 없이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칠원읍하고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소재지는 칠북면에 소재하고 있지만은 칠원읍하고 뭐 칠서 IC하고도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는 대도시 접근성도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위 환경과 도로 사정을 살펴봤습니다. 자, 출입문은 방부목 나무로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벽돌로서 기둥이 세워져 있고요. 마당은 잔디로서 이렇게 잘 가까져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뭐 디딤돌로 해서 이렇게 꾸며놨는데 여기 앉아 차량이 이 안쪽에 한 3대 정도 쑥 들어가서 저 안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굳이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마당에 주차하지 않더라도 요 주위 곳곳에 주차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디딤돌 위에 이게 이제 바퀴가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좀 잔디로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잔디가 굳이 필요 없으면은 여기다가 텃밭을 갖다가 만들면 되겠습니다. 주택은 뒤편에 이렇게 딱 당겨져서 주택이 지어졌기 때문에 평수는 100평이 조금 안 됩니다만 상당히 앞에 공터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땅 자체의 로스가 거의 없는 아주 땅의 그 사용을 갖다가 가치 있게 이렇게 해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택 담은 벽돌 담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쭉 이렇게 둘러쳐져 있고, 담 안쪽에는 아름다운 이렇게 나무들을 갖다가 이렇게 깎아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주택 앞에는 방부목 데크를 갖다가 빼놨습니다. 빼놔서 저 뭐 책상에 한 개 놓고 남향이기 때문에 뭐 저 앉아가지고 담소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벽 안쪽에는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아름다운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쭉 잘 깎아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택 바깥의 이런 사정을 갖다가 설명해 올렸습니다. 자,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이제 주택 앞에는 데크를 갖다가 이렇게 높게 앞으로 빼놓은 이런 모습이고, 왼쪽에는 실외에서 저 보시면은 뭐 조리를 할 수 있는 이런 기구도 좀 마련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면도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주택 구조는 시멘 블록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빨간 벽돌로 해서 블록으로 되어 있는 이런 단단한 이런 집이 되겠습니다. 그 안쪽에는 완전히 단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살기 좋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자, 출입문은 도어록으로 해서 이렇게 넘버링으로 되어 있는 이런 주택이고, 주택 앞에는 창호를 갖다 크게 내놔서 남향이기 때문에 저 앞에 거실에서도 바깥 세상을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창호를 크게 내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 들어오면은 이쪽에 보시면 이제 왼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아담한 신발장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중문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이 집은 18평이기 때문에 뭐 시골 주택치고 그렇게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거실을 갖다가 넓게 사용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거실을 갖다가 널찍하게 이렇게 사용하고, 오른쪽 코너에는 저 주방을 갖다가 기역자 주방을 마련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지붕도 천장이 상당히 높고 조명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저쪽에 보시면 한편에 뭐 책상도 이렇게 마련해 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앞면도를 보시면 저 커튼이 쳐져 있는데 남향으로 창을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전에 설명 올렸다시피 창호를 크게 내서 요 앉아서도 밖에 뭐 가림이 없이 훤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뭐 남향이기 때문에 햇빛이 이렇게 깊숙하게 많이 들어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대신에 이 거실을 크게 사용하고 주무시는 공간을 이 안에 보시면 안방이 여기 있는데요. 안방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더블 큰 침대를 놓고 뭐 이렇게 장식장, 뭐 침구류를 갖다가 보관할 수 있는 요런 장롱이 양쪽에 이렇게 있고도 공간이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방이고요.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고, 뭐 주로 생활은 넓은 거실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또 왼쪽 코너에 보시면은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상당히 공간도 넓습니다. 바닥과 벽, 천장 이렇게 보시면 깨끗한 타일로서 이렇게 처리가 잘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저 샤워 부스가 있고요. 세면기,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공간이 이렇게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는 이런 화장실 겸 샤워실 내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다용도실 되겠는데요. 주방 옆에 보시면은 세탁기하고 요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세탁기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갖다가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갖다가 짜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뒤에도 창을 내놔서 공기가 이렇게 잘 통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모습입니다. 자, 이제 주방 모습이고요. 깨끗합니다. 주방 상태도 깨끗하고, 주방 안쪽에 보시면 지금 식탁이 없는데, 지금 이 주인분은 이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식탁을 한 개 이렇게 놔놓지는 않았습니다. 저쪽에는 뭐 개인 용으로 볼 수 있는 책상을 한 개 마련해 놓은 이런 모습 볼 수 있고, 주방과 뭐 김치 냉장고를 놓고도 요 지금 식탁을 한 개 놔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택 실내를 살펴봤습니다. 자, 주택 실내를 보시면은 벽하고 바닥하고 뭐 천장 보시면은 손댈 거 하나 없습니다. 바로 들어서 그냥 사시면 되는 아주 깨끗하게 단장이 잘 되어 있는 이런 주택 내부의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함안군 칠북면 영동리라는 곳에 소재하고 있는 아주 실내를 단장이 잘 되어 있고 남향으로 이렇게 하루 종일 햇살이 많이 들어오는 한 100평 정도 되는 땅이지만은 주택이 뒤에 바짝 붙어 있어서 앞에 여유 있는 땅이 있어서 뭐 잔디도 있고 조그만 텃밭도 이렇게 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이런 주택을 소개 올렸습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자, 2월도 이제 시작이 돼서 벌써 중순이 시작되는 이런 날이 되었습니다. 그 사이 뭐 동장군이 마지막 기승을 부리는 이런 추운 날씨인데요. 항상 유튜브 가족 여러분, 그 건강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